자, 리스트의 순서대로 월, 화, 수, 목, 금 담은 건 계속 문제에서 나오는 거고요. 어, 마지막 요소를 출력한 해달라고 하네요. 음. 요거는 여러분들 인덱스 개념만 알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거죠. 자, 일단 마지막 요소를 어, 출력하려면 이 마지막 요소가 몇 번째 있는지를 알아야죠. 그러니까 금요일, 어, 요 녀석이 이제 어, 요 마지막 요소가 금요일이니까 영, 일, 이, 삼, 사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A 네 번째, 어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어, 실행해보면 어, 금이 나오고요. 자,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요거 마이너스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영 번째잖아요. 영 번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접근해서 마이너스 일 번째, 마이너스 이 번째, 마이너스 세 번째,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해서 인덱스도 접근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플러스로 접근하는 방법과 어, 음, 음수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어, 저는 보통 이제 음수는 안 하고 잘 안 하고요. 양수로 어쨌든 하는데 여튼 이런 식으로 어, 금요일을 접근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